60세가 넘으면 갈증 인식이 낮고 신장의 노폐물 제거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탈수가 훨씬 되기 쉽다. 몸무게의 2%에 해당하는 수분이 줄어들면 뇌가 둔감해진다고 합니다. 더 느린 반응, 단기 기억력 문제, 정신적 피로, 혼란, 불안, 그리고 기분의 손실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뭐가요? 수분 부족 때문에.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약 500ml의 물을 더 마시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소비를 30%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MSG도 살짝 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브레인 리부트입니다. 오늘은 물을 얼마만큼 먹을지, 우리 뇌가 목이 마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커피, 과음 이런 거에 대해서 수분과 연관이 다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이는 윌르마이어 박사님이시고요. 펴낸 곳은 부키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서론이 길면 뭐다? 혼난다. 뇌가 목이 마를 때 일어나는 일. 모든 미국인의 4분의 3은 언제든지 만성적인 탈수 상태에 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속적인 탈수 상태에서 돌아다닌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 사실은 어느 날 오후 물 한 잔 마시는 걸 잊은 수준이 아니라 정말 만성 탈수를 뜻했다. 우리의 뇌는 약 75%의 물로 구성되어 있고 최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75%의 물로 유지되어야 한다. 심지어 체중 대비 1%의 수분 감소조차 기억력, 기분, 정신에너지 그리고 집중력을 방해하면서 인지 능력을 손상시킬 수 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게 나타난다면 만성 탈수가 아닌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도요, 조금 수분이 부족하다고 예전에 검사해 보니까 나타나더라고요. 저는 물을 되게 많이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차를 많이 먹었지 물을 많이 먹지는 않더라고요. 아시죠? 차나 커피 같은 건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물을 먹어야 되는데 또 그게 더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도 물을 항상 많이 마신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면 좀 탈수에 살짝 탈수더라고요. 많이는 아니고 검사해 봤더니 몸무게의 2%에 해당하는 수분이 줄어들면 뇌가 둔감해진다고 합니다. 더 느린 반응, 단기 기억력 문제, 정신적 피로, 혼란, 불안, 그리고 기분의 손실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뭐가요? 수분 부족 때문에. 경미한 탈수는 또한 운동 능력을 방해하고 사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운전 중이거나 보행 중이거나 지속적인 주의를 요구하는 제조 또는 운송업에 일할 경우 정말 어마무시한 결과가 아닐 수 없다. 네. 설상가상으로 연구에 따르면 탈수가 기분에 미치는 영향은 수분을 섭취한 후에도 계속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laughs> 매일 짜증내고 뭔가 투덜투덜 대시는 분들은 탈수가 원인일 수 있겠는데요. 탈수는 또한 뇌의 회백질을 수축시킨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같은 양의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뇌가 더 많은 일을 하게 된다. 당연히 수분 섭취량이 높은 사람들은 기억력, 운동 능력, 정신에너지, 경각심 그리고 집중력이 향상되면서 인지력 테스트에서도 더 높은 점수를 보인다. 몸의 관점에서 탈수는 체중 증가를 포함한 모든 질병의 나쁜 소식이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수분 권장량을 충족하거나 초과하는 사람들은 가벼운 탈수 상태의 사람들보다 포만감을 느끼고 칼로리를 더 많이 소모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신진대사의 상승 역시 놀라울 정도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약 500ml의 물을 더 마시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소비를 30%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한다. 그렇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배가 더 고파진다는 뜻이다. 탈수 증세가 심해지면 어떻게 될까? 심한 탈수는 극심한 정신적 혼란과 함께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기절로 이어질 수 있다. 제가 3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윌르마이어 박사님께서는 3번이나 기절하셨다고 합니다. 만성 탈수로. 때로는 열이나 호흡곤란, 가슴 통증, 심지어는 발작까지도 일으킬 수 있다. 심각한 탈수는 정말 치명적이다. 많은 사람들은 덥고 습한 기후가 아니라면 수분을 잃지 않기 때문에 수분 섭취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추측한다. 하지만 여러분이 온도 조절이 되는 방에서 근육 하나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도 생존을 위해서 계속해서 수분을 소비하게 될 것이다. 사실 보통 사람은 숨 쉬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한 컵 이상의 수분을 잃어버릴 수 있다. 우리는 또한 소변과 배변을 통해 매일 약 6컵의 물을, 땀을 통해 약 2컵의 물을 배출한다. 처방전이나 항히스타민제, 완화제, 제산제, 혈압제 그리고 물약과 같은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을 복용하는 것 또한 더 큰 탈수의 위험에 처하게 될 수 있다. 60세가 넘으면 갈증 인식이 낮고 신장의 노폐물 제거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탈수가 훨씬 되기 쉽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60세 이상 분들이 제 채널 많이 보시죠. 당연히 건강에 관련된 거니까 20대는 건강에 별로 신경 안 쓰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갈증 인식이 좀 낮고 신장의 노폐물 제거 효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탈수가 훨씬 쉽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좀 충분히 항상 드시는 그게 좋겠네요. 자, 그러면 물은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될까? 근데 저는 요건 좀 충격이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드시라고 하는데 읽으면서도 아직도 좀 충격입니다. 수분 섭취에 대한 정확한 지침은 없다. 대부분 개인적인 목표에 따라 다르다. 가장 일반적인 권장사항은 의학연구원에서 발표한 것으로서 남성은 매일 3.7리터, 여성은 매일 2.7리터의 물을 섭취한다는 것이다. 의학연구소의 권고는 꽤 훌륭한 지침이다 라고까지 우리 박사님께서 <laughs> 말씀하셨는데요.
야, 이거 3.7리터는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여성은 2.7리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이제 뭐 또 미국 분이시기도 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미국은 또 국문화는 아니니까 우리는 또 국문화도 있고 해서 요거는 좀 <laughs> 어쨌든 책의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요거는 너무 또 따라 하실 필요 없어요. 저도 옛날에 물이 또 좋다라고 너무 많이 먹었다가 진짜로 너무 물이 많이 걸려서 수독증 걸려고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적당히 마시는데 밑에 나옵니다. 어떻게 적당하게 마시는지. 여러분이 과도한 양의 채소, 과일 그리고 수프를 먹더라도 음식은 여러분이 섭취하는 총 수분량의 최대 40%까지만 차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드시라는 거예요. 따로. 자, 중요한 게 요거 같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충분한 물을 마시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가장 쉬운 방법은 소변의 색을 살펴보는 것이다. 약간 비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화장실에서 잠깐 색을 체크하는 것만큼 수분 공급을 평가하는 데 좋은 방법은 없다. 대부분 소변은 그저 노란색이라고 추측할 수 있겠으나 사실 소변은 광범위한 색조를 띠고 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수분 공급과 전반적인 건강에 대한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만약 여러분의 소변이 매우 연한 볏짚 색깔이거나 맑다면, 좀 맑은 쪽으로 얘기하시는 거죠. 최적으로 수분을 공급받는 상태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소변이 꿀색보다 진하다면, 좀 노르스름하다면 약간 탈수 상태이고 가능한 한 빨리 물을 마셔야 한다. 소변이 심각한 탈수를 나타낼 수 있는 호박색, 아주 노란색, 주황색, 센 노란색은 이렇게 변할 때는 방치하지 말자. 네, 요거 보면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서 말하는 것처럼 또 미국 사람들 기준이니까 남자 3.7리터 이거는 먹다가 <laughs> 쓰러질 수도 있겠습니다. 여자 2.7리터. 요거 말고 소변색으로 이렇게 가리는 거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명심해야 할 한 가지는 종합 비타민이나 비타민 B가 포함된 영양보조제를 복용하면 그 영양소가 당신의 소변을 밝은 노란색으로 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는 탈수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단지 과도한 비타민 B를 배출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비타민 C를 포함해서 뭐 비타민제 드시고 나서 좀 노래지는 건 괜찮죠, 그죠? 그거는 스스로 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맛있는 방법으로 수분 공급하기라는 챕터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30가지 음식을 딱 꼽으셨어요. 요거는 미국 농무부의 계산에 따르면 약 100g당 최소 85% 이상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볼까요? 요것도 위주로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먹는 겁니다. 오이, 양상추, 자몽, 샐러리, 토마토, 애호박, 수박, 딸기, 크랜베리, 플레인 요거트, 시금치, cantaloupe, 멜론, honeydew 멜론, 케일, 브로콜리, 복숭아, 당근, 오렌지, 파인애플, 블루베리, 네, 크랜베리도 있고요. 청경채, 가지, 사과, 양배추, 양상추도 있고 양배추도 있네요. 살구, 피망, 라즈베리, 산딸기, 버터, 버터에도 수분이 있나요? 네. 콜리플라워, 육수를 이용한 스프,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것들을 드시면 되는데, 우리도 뭐 평소에 많이 먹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굳이 요걸 안 따지더라도 드시면 되고, 이거 전부 다 뭡니까? 네, 전부 다 phytochemical, 네, 모두 뛰어난 음식들이죠. 이거는 그냥 진짜로 그냥 뭐 평소에 자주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수분 섭취를 위하지 않더라도 phytochemical 여러 가지 미네랄 섭취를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참 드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과음의 위험성입니다. 이건 제가 봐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술의 배신이라는 책을 제가 출판사를 통해서 한 권 받았는데 빨리 리뷰를 해야 되는데 빨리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인의 4분의 3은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으며 만성 탈수에 시달린다. 하지만 때때로 수분을 섭취하겠다고 너무 많은 물을 마셔서 결과적으로 물에 취하는 현상에 시달리기도 한다. 기본적으로 너무 과도한 수분을 섭취할 경우 전해질 수치가 희석되고 세포가 부풀어 오르며 두개골의 압력이 증가될 수도 있다. 때로 과도한 수분 섭취는 두통, 어지러움과 과민 반응을 일으켜 결국 메스꺼움과 구토를 유발하기도 한다. 예, 저도 물 좋다고 많이 먹었다가 젊었을 때 메스꺼움하고 구토가 있어갖고 그다음부터는 <laughs> 물을 적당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혈액이 과다 수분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나트륨을 잃을 경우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알려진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큰일 날 뻔했었네요. 그죠? 저나트륨 혈증은 뇌가 너무 부풀어 올라 발작, 혼수 상태, 그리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게 할 수도 있다. 우리 대부분은 저나트륨 혈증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당신이 운동선수이거나 설사를 앓고 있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심장병, 부신부전증 같은 의학적 질환이 있다면 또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수분 섭취량을 모니터링하고 설사 후나 장기간 운동하는 동안 전해질이 함유된 수분을 섭취하고 나트륨 수치를 균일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커피에 대한 지식을 한번 볼까요? 커피 한 잔 후에 잠이 깨고 정신이 드는 이유는 커피의 카페인 때문이다. 카페인은 혈압과 심박수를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촉발하며 부신계를 활성화시키고 우리의 중추신경계를 자극한다. 그러나 커피의 카페인은 신체와 뇌가 소화하기엔 너무 많은 양이며 내면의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증가시킨다. 커피에서 얻을 수 있는 항산화 효능은 고맙지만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면, 네, 여기까지는 좋은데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면입니다. 몸의 스트레스 반응과 중추신경계를 끊임없이 자극한다. 여러분의 몸과 뇌는 항상 각성 상태에 놓이게 되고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순환이 감소하고 회백질과 신경 생성이 줄어들고 집행기능과 기억력이 저하될 수 있다. 그래서 커피를 꼭 드시려면 오전에 이제 일어나서 좀 이따 출근하시고 나서 한 잔 정도 드시는 건 괜찮죠. 커피 반감기도 뭐 8시간, 12시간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후에는 커피 안 드시는 게 당연히 좋죠. 커피는 뇌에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인 수면을 방해한다. 연구에 따르면 모닝커피를 마시지 않는 것만으로도 수면 주기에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한다. 네, 그렇죠. 이것이 카페인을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섭취하는 사람이 더 피로감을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이유 중 하나다. 우리 커피는 좀 각성해서 각성하고 깨고 피로를 좀 물리치려고 하는데 사실은 잠을 못 자기 때문에 더 피로하게 된다는 거죠. 커피를 또 로스팅하는 과정에서 이건 빼놓을 수 없죠. 고농도로 신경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화학물질 아크릴아미드. 네, 이건 발암물질이죠. 커피는 또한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부족하고 뇌 건강에 필수적인 마그네슘의 흡수를 막는다고 합니다. 만약 나의 클라이언트가 각성을 위해서 커피가 필요하다고 말한다면 나는 주저하지 않고 식이요법, 수분 보충, 운동, 영양결핍과 같은 다른 부분을 먼저 살펴볼 것을 제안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커다란 머그컵 커피 한 잔 대신 같은 양의 물을 마셨을 때 하루의 성과가 좋고 기민함도 느낀다고 말합니다. 커피 대신에 커다란 물 한 잔. 좋습니다. 알카리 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오늘의 결론 및 핵심을 요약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죠? 우리는 16분 전에 촬영했지만 까마귀 고기를 먹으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뇌가 목이 마를 때 일어나는 일인데요. 우리의 뇌는 약 75%의 물로 구성되어 있고 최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75%의 물로 유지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설상가상으로 연구에 따르면 탈수가 기분에 미치는 영향은 수분을 섭취한 후에도 계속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분 나쁘신 분들은 탈수 증상이 있으신 분이 아닐까 의심해 보시고 항상 물을 좀 권하십시오. 탈수는 또한 뇌의 회백질을 수축시키는데요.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같은 양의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뇌가 더 많은 노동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약 500ml의 물을 더 마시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소비를 30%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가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게 중요하죠. 60세가 넘으면 갈증 인식이 낮고 신장의 노폐물 제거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탈수가 훨씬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60세 넘으신 분들은 조금 더 의식해서 물을 좀 수분을 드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물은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네, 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것은 남성은 매일 3.7리터, 여성은 약 2.7리터의 물을 섭취하는 것인데 이건 미국 사람들 기준인 것 같고요. 우리는 좀 국문화도 있고 많이 드시기 때문에 야채 같은 거, 네, 이렇게까지는 계속 제가 뭐 우리 박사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제가 뭐라고 토론을 못 하겠지만 <laughs> 너무 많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충분한 물을 마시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소변의 색깔을 살펴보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박사님께서도 그렇지만 아주 옅은 노란색이 제일 좋은 상태고 너무 하얗다 그러면 소금이나 다른 게 좀 부족한 거고요. 그죠? 샛노랗다 그러면 물이 정말 부족한 거고, 요 정도는 우리가 다 감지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시는 방법으로 수분 섭취하기. 요거는 이제 아까 위에서 했던 거 있죠. 오이부터 쭉 내려와서 콜리플라워, 육수를 이용한 수프까지, 요런 것들 우리가 계속 보던 것들이니까요. 요런 것들 드시면서 건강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